The South Korean Attitude Towards Reunification I am THAT I am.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의 I am 현존이 무한히 초월해가는 내 미래의 현존을 통해 흐르며 완전한 권능으로 이 기원을 해주시기를 요청합니다. 나는 사랑하는 관음께 남한에서 당신의 현존을 구현하시어 통일을 향한 태도의 전환이 일어나기를 요청합니다. 파트 1. 1. 관음이시여, 한국에서 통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남한 사람들의 의식의 전환이 필요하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 성스러운 이름이시여, 나를 자비의 불꽃으로 채워주소서. 자비를 베풀며 나는 자유로워지고 모두를 용서함은 마법의 열쇠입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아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2. 관음이시여, 남한 사람들은 통일이 줄 부담을 감당할 만큼 의식의 전환을 이루지 못했으므로 아직도 한국의 통일은 현실적이지 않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나는 이곳 지상에서의 모든 집착을 보내버립니다. 갇혀있던 느낌들을 모두 놓아주고 감정의 질병에서 해방됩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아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3. 관음이시여, 통일의 가능성을 보면서 남한이 그 상황을 어떻게 다룰지에 대한 세부적인 계획이 필요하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왜 삶이 내 이상에 미치지 못한다고 느껴야 합니까? 나는 모든 기대를 던져버렸고 이제 내 마음은 비워진 잔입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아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4. 관음이시여, 우리가 통일을 이루어 나가는 데 있어 재정적이고 경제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북한 사람들을 대하는 방법에 이르기까지 숙고할 필요가 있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과거를 초월하니 마침내 모든 원한은 사라집니다. 나는 미래의 어느 것도 기대하지 않고 영원한 현재를 거부하지 않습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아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5. 관음이시여, 남한 사람들이 스스로를 북한 사람들보다 우월하다고 여긴다면 성공적인 통일을 이룰 수 없습니다. 이러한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윤회의 거친 바다 위로 나를 들어 올려주소서. 당신의 반야의 배 안에선 모두가 안전하니 이제는 피안이 멀지 않았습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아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6. 관음이시여, 북한을 저개발 국가로 취급하고 우리는 그런 국가를 돕는 선진국이라는 태도를 취해서는 안 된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당신의 연금술은 기적과 함께 나를 해방합니다. 나는 용서함으로써 용서를 받으며 더 이상 죄책감에 끌려가지 않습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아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7. 관음이시여, 우리가 지금까지 북한 사람들을 적대감을 가지고 보아온 것과 달리 그들을 우리 동포로 보기 시작하는 전환이 필요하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모든 근심이 사라지니 행한 것도 없고 행하지 못한 것도 없습니다. 분리된 자아를 통해 행동하지 않으니 나는 당신과 완전히 하나 되어 휴식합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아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8. 관음이시여, 우리가 용서를 넘어 북한 사람들을 동포로 포용해야 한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당신의 지혜는 이제 나를 허상에서 자유롭게 합니다. 진정 이 모든 것이 나에게 무엇이리까? 나는 다 놓아버리고 당신을 따릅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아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9. 관음이시여, 북한 사람들은 영적으로나 물질적으로나 우리의 형제자매이며 이제 우리에게 그들을 도와줄 기회가 왔지만 반드시 존중하는 마음으로 도와야 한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신성한 영역에서 울려나오는 너무나 감미로운 음률여, 내가 에고의 작업을 놓아버리니 피안의 기슭에서 나 자신을 발견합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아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파트 2. 1. 관음이시여, 탕승 마스터들은 의식에서 어떤 장벽도 없이 우리를 오직 하나의 국민, 통합된 국민으로 보고 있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 성스러운 이름이시여, 나를 자비의 불꽃으로 채워주소서. 자비를 베풀며 나는 자유로워지고 모두를 용서함은 마법의 열쇠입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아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2. 관음이시여, 북한 사람들은 단지 문화적, 정치적 프로그래밍이라는 외투를 걸치고 있을 뿐이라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그중 많은 사람이 이 외투를 단숨에 벗어버릴 수 있습니다. 오 관음이시여, 나는 이곳 지상에서의 모든 집착을 보내버립니다. 갇혀있던 느낌들을 모두 놓아주고 감정의 질병에서 해방됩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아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3.
관음이시여, 통일된 한국을 위한 성, 점해인의 황금시대 비전을 가져오기 위해 높은 지성을 가진 많은 사람이 북한에 육화하는 선택을 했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왜 삶이 내 이상에 미치지 못한다고 느껴야 합니까? 나는 모든 기대를 던져버렸고 이제 내 마음은 비워진 잔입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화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4. 관음이시여, 현 북한 정권이 무너진 후 북한 사회에서 신속하게 활동하며 자신의 신성한 계획을 성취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북한 사람들을 자유롭게 하고 깨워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과거를 초월하니 마침내 모든 원한은 사라집니다. 나는 미래의 어느 것도 기대하지 않고 영원한 현재를 거부하지 않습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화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5. 관음이시여, 통일 후에 남한 정부는 재벌 기업에게 자유로운 지배권을 줌으로써 그들이 특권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통일의 이득을 다 가져가도록 허용해서는 안 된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윤회의 거친 바다 위로 나를 들어 올려주소서. 당신의 반야의 배 안에선 모두가 안전하니 이제는 피안이 멀지 않았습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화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6. 관음이시여, 우리는 다른 경제 모델을 찾고 방향을 전환해야 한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당신의 연금술은 기적과 함께 나를 해방합니다. 나는 용서함으로써 용서를 받으며 더 이상 죄책감에 끌려가지 않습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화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7. 관음이시여, 우리가 과도적인 단계로서 북한 경제의 현대화를 이끌어갈 국가적인 후원 기관을 설립할 수 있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모든 근심이 사라지니 행한 것도 없고 행하지 못한 것도 없습니다. 분리된 자아를 통해 행동하지 않으니 나는 당신과 완전히 하나 되어 휴식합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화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8. 관음이시여, 북한에 기반을 두고 북한 사람들이 이끌어가면서도 서구 선진국의 자유경제 기업들처럼 다양한 기능을 가진 기업을 만들 수 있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당신의 지혜는 이제 나를 허상에서 자유롭게 합니다. 진정 이 모든 것이 나에게 무엇이리까? 나는 다 놓아버리고 당신을 따릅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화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9.
관음이시여, 강력해진 남한의 대기업들이 북한 사람들로부터 현실적이지 않은 부당한 이득을 취하도록 허용해서는 안 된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신성한 영역에서 울려나오는 너무나 감미로운 음률여, 내가 에고의 작업을 놓아버리니 피안의 기슭에서 나 자신을 발견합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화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파트 3. 1. 관음이시여, 북한 사람들이 국가의 노예에서 그들을 단지 이윤을 내는 수단으로만 보는 다국적 기업의 노예로 바뀌도록 허용해서는 안 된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 성스러운 이름이시여, 나를 자비의 불꽃으로 채워주소서. 자비를 베풀며 나는 자유로워지고 모두를 용서함은 마법의 열쇠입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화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2. 관음이시여, 공산주의 체제에서는 국가가 사람들의 개성을 존중하지 않고 자본주의 체제에서는 거대한 다국적 기업들이 사람들의 개성을 존중하지 않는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나는 이곳 지상에서의 모든 집착을 보내버립니다. 갇혀있던 느낌들을 모두 놓아주고 감정의 질병에서 해방됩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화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3. 관음이시여, 통일된 한국에서는 개인이 반드시 존중되어야 하고 북한 사람들도 개인으로서 존중받아야 합니다. 그럼으로써 많은 사람이 한 단계 더 올라가 자신의 영적인 성취와 개성을 표현하게 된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왜 삶이 내 이상에 미치지 못한다고 느껴야 합니까? 나는 모든 기대를 던져버렸고 이제 내 마음은 비워진 잔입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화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4. 관음이시여, 일부 북한 사람들은 변화에 적응하기 어려울 것이며 경제적인 부담이 되더라도 이들에게 적절한 생활 기반을 제공해 주어야 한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과거를 초월하니 마침내 모든 원한은 사라집니다. 나는 미래의 어느 것도 기대하지 않고 영원한 현재를 거부하지 않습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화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5. 관음이시여, 통일된 한국에서는 군대에 대한 새로운 접근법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윤회의 거친 바다 위로 나를 들어 올려주소서. 당신의 반야의 배 안에선 모두가 안전하니 이제는 피안이 멀지 않았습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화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6.
관음이시여, 일반 시민의 생활에 적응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 직업을 주기 위해 우리가 북한의 군대를 유지할 수는 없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당신의 연금술은 기적과 함께 나를 해방합니다. 나는 용서함으로써 용서를 받으며 더 이상 죄책감에 끌려가지 않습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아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7. 관음이시여, 남북한 양국의 지도자와 국민에게 한반도에서 군대의 역할을 축소하는 역사적인 기회가 오게 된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모든 근심이 사라지니 행한 것도 없고 행하지 못한 것도 없습니다. 분리된 자아를 통해 행동하지 않으니 나는 당신과 완전히 하나 되어 휴식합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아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8. 관음이시여, 군대의 축소를 위해서는 국가적으로 대단히 큰 결단이 필요하지만 몇 가지 매우 실제적이고 현실적인 판단을 통해 성취할 수 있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당신의 지혜는 이제 나를 허상에서 자유롭게 합니다. 진정 이 모든 것이 나에게 무엇이리까? 나는 다 놓아버리고 당신을 따릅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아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9. 관음이시여, 통일된 한국의 군대라 할지라도 중국의 침략을 막을 승산은 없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신성한 영역에서 울려나오는 너무나 감미로운 음률여, 내가 에고의 작업을 놓아버리니 피안의 기슭에서 나 자신을 발견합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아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파트 4. 1. 관음이시여, 우리가 중국에 대항해서 통일된 한국을 방어할 수 있는 군대를 만들지 않겠다고 과감하게 결정할 수 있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 성스러운 이름이시여, 나를 자비의 불꽃으로 채워주소서. 자비를 베풀며 나는 자유로워지고 모두를 용서함은 마법의 열쇠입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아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2. 관음이시여, 중국 집권층은 통일된 한국을 침략할 경우 서구 민주 국가들과의 교역 기회를 잃게 된다는 현실적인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이 점은 우리가 신뢰해도 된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나는 이곳 지상에서의 모든 집착을 보내버립니다. 갇혀있던 느낌들을 모두 놓아주고 감정의 질병에서 해방됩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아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3.
관음이시여, 서구 민주 국가들은 군사적으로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통일된 한국의 편에 서서 중국의 침략을 반대할 수밖에 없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왜 삶이 내 이상에 미치지 못한다고 느껴야 합니까? 나는 모든 기대를 던져버렸고 이제 내 마음은 비워진 잔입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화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4. 관음이시여, 군사적 위협이 없다면 중국 집권층은 통일된 한국에 대해 경계할 필요가 없다고 여기게 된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과거를 초월하니 마침내 모든 원한은 사라집니다. 나는 미래의 어느 것도 기대하지 않고 영원한 현재를 거부하지 않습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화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5. 관음이시여, 일본과의 과거사에도 불구하고 일본이 한국을 군사적으로 침략할 것이란 전망은 비현실적이라고 과감하게 판단해야 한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윤회의 거친 바다 위로 나를 들어 올려주소서. 당신의 반야의 배 안에선 모두가 안전하니 이제는 피안이 멀지 않았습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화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6. 관음이시여, 러시아나 미국이 한국을 침략하는 일은 비현실적이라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당신의 연금술은 기적과 함께 나를 해방합니다. 나는 용서함으로써 용서를 받으며 더 이상 죄책감에 끌려가지 않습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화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7. 관음이시여, 한국을 통일하기 위한 실제적인 기회를 가지려면 군사적으로 미국과 거리를 두어야 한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모든 근심이 사라지니 행한 것도 없고 행하지 못한 것도 없습니다. 분리된 자아를 통해 행동하지 않으니 나는 당신과 완전히 하나 되어 휴식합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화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8. 관음이시여, 우리는 한국 전쟁 이래로 미국이 제공해온 군사적 지원을 고맙게 여기지만 이제 통일된 한국이 스스로 성장할 기회를 갖기 위해서는 한반도에서 미군이 철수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점을 분명히 밝혀야 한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당신의 지혜는 이제 나를 허상에서 자유롭게 합니다. 진정 이 모든 것이 나에게 무엇이리까? 나는 다 놓아버리고 당신을 따릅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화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9.
관음이시여, 미국의 집권층과 국민을 자유롭게 하고 깨워주시어 그들이 한국의 비무장을 허용해야 할 필요성을 받아들이게 하소서. 오 관음이시여, 신성한 영역에서 울려나오는 너무나 감미로운 음률여, 내가 에고의 작업을 놓아버리니 피안의 기슭에서 나 자신을 발견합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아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파트 5. 1. 관음이시여, 한국의 통일은 단순히 남한과 북한 사이의 문제가 아니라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그것은 지구 전체의 문제입니다. 오 관음, 성스러운 이름이시여, 나를 자비의 불꽃으로 채워주소서. 자비를 베풀며 나는 자유로워지고 모두를 용서함은 마법의 열쇠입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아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2. 관음이시여, 통일된 한국을 향한 국제사회의 태도가 전환되어야 할 필요성을 세계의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나는 이곳 지상에서의 모든 집착을 보내버립니다. 갇혀있던 느낌들을 모두 놓아주고 감정의 질병에서 해방됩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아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3. 관음이시여, 초강대국들은 뒤로 물러나 작은 나라가 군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간섭을 받지 않으면서 자국의 잠재력을 펼칠 수 있도록 허용해줘야 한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왜 삶이 내 이상에 미치지 못한다고 느껴야 합니까? 나는 모든 기대를 던져버렸고 이제 내 마음은 비워진 잔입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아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4. 관음이시여, 우리는 한국에서 공산주의 초강대국이나 자본주의 초강대국의 간섭을 받지 않고 살아갈 한국 국민이 될 권리를 주장해야 한다는 인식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과거를 초월하니 마침내 모든 원한은 사라집니다. 나는 미래의 어느 것도 기대하지 않고 영원한 현재를 거부하지 않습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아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5. 관음이시여, 외교적 수완과 비전을 지니고 성저메인의 비전과 조율할 수 있는 한국 사람들을 자유롭게 하고 깨워주시어 국제사회가 한국 통일의 가능성을 볼 수 있게 해줄 외교적인 아이디어를 받게 하소서. 오 관음이시여, 윤회의 거친 바다 위로 나를 들어 올려주소서. 당신의 반야의 배 안에선 모두가 안전하니 이제는 피안이 멀지 않았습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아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6.
관음이시여, 국제사회는 한국이라는 작은 나라가 어떤 부당한 간섭도 없이 국가적인 잠재력을 발휘하도록 허용해야 한다는 인식을 세계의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당신의 연금술은 기적과 함께 나를 해방합니다. 나는 용서함으로써 용서를 받으며 더 이상 죄책감에 끌려가지 않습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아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7. 관음이시여, 중국과 서구 민주 국가들 모두가 한국을 통제하거나 지배하려는 의도 없이 도와준다면 그들 자신의 원칙에 따라 더욱 잘 살게 된다는 인식을 세계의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모든 근심이 사라지니 행한 것도 없고 행하지 못한 것도 없습니다. 분리된 자아를 통해 행동하지 않으니 나는 당신과 완전히 하나 되어 휴식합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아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8. 관음이시여, 다른 나라에서도 외교적 수완을 가진 사람들을 자유롭게 하고 깨워주시어 그들이 자신의 신성한 계획과 한국의 통일에서 해야 할 역할을 인식하도록 도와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당신의 지혜는 이제 나를 허상에서 자유롭게 합니다. 진정 이 모든 것이 나에게 무엇이리까? 나는 다 놓아버리고 당신을 따릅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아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9. 관음이시여, 남북한뿐만 아니라 인접 국가들과 초강대국 사이에서 완전히 평화롭게 이루어질 한국 통일에 대한 비전을 집단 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 오 관음이시여, 신성한 영역에서 울려나오는 너무나 감미로운 음률여, 내가 에고의 작업을 놓아버리니 피안의 기슭에서 나 자신을 발견합니다. 관음의 감미로운 선율 안에서 나는 진아의 자유를 얻고 관음의 생명력 안에서 나는 불멸을 선언합니다. 봉인하기. 신성한 어머니의 이름으로 나는 이 요청의 힘이 맡아 빛을 자유롭게 함으로써 나 자신의 삶과 모든 사람과 행성을 위한 그리스도의 완전한 비전을 구현할 수 있음을 전적으로 받아들입니다. IAMPHATIAM의 이름으로 이것이 이루어졌습니다.